SBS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오늘로써 SBS가 10주년을 맞았습니다.
네.
특별한 날이니만큼 저도 이렇게 특별하게 인사를 좀 드려봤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네.
민희 씨는 기분이 어때요?
저도 너무 신나고요.
네.
오늘이 꼭 제 생일을 맞은 듯 북적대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아우. 네. 맞습니다.
네.
특별한 날이니만큼 오늘 축하해주기 위해서 오늘 출연한 가수들이 축하 케이크를 준비하고 있는데 잠시 만나보도록 하죠.
네. 네. 네.
자, 보아양.
네. 네, 여기 잠깐요.
보아양은, SBS가 10주년인데 보아양은 지금 어떻게 되죠? 나이가?
14살이요.
아, 그래도, SBS가 10년 됐는데 나이가 훨씬 많네요. 네. 아, 이게 뭡니까?
11월 둘째 주 SBS 인기가요 1위 후보입니다. 네, 핑클 그리고 보아.
세대 간의 벽을 허무는 야무진 10대.
보아가 마침내 정상에 도전합니다. ID Peace B.
B.
세상 무서운 걸 아무것도 모른다고 말하겠죠. 즐거움을 찾는다고 가상현실 속에 의미 없는 상자 속에 갇혀서 살아가지 말라. 뛰어내린 노래 절대 다시 올라갈 수 없는 걸 나를 이해할 수 없겠죠. 난 내 세상이죠. Peace is my network ID. 우리나라 갈 수 없는 세계는 없죠. 하나로 담긴 세상 Connecting in my neverland. 축하 축하 축 이제 멈출 수가 없어요. 여지는 것이 나의 전부라고 말도 하시겠죠. 그게 다가 아닌데요. 우리만의 언어, 우리만의 표현들로 가득 찬 우리만의 세상 속에도 나와 같은 꿈을 꾸는 친구가 이러워 평화로운 세계 속에서 난 내 세상이죠. This is my network ID. 우리나라로 갈 수 없는 세계는 없죠. 하나로 담긴 세상 Connecting in my neverland. 축하 축하 축 이제 멈출 수가 없어요. 서로 말이 다른 것도 이상할 게 없죠. 세대 차이뿐인 걸 그게 뭐가 어떤가요? 진짜 우리 모두 하나인 듯 나를 믿어보세요. 속에는 나와 같은 눈물 끊어진 다 잊어 평화로운 세계 속에서 난 내 세상이죠. Peace B is my network ID. 우리나라요 갈 수 없는 세계는 없죠. 하나로 담긴 세상 Connected in my neverland. 이제 멈출 수가 없어요. 난 내 세상이죠. Peace B is my network ID. 우리나라요 갈 수 없는 세계는 없죠. 하나로 담긴 세상 Connected in my neverland. 이제 멈출 수가 없어요.
네, 이어서 파스텔톤.
네, 유승준 씨의 컴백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주에도 인기가요 기대해 주십시오.
네, 이제 대망의 1위 발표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네.
보아양과 핑클 무대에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핑클 여러분들은 3주예요.
안녕하세요. 네. 네.
3주째인데 오늘은 기분이 좀 다를 것 같아요. 어때요?
예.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보아양은 데뷔 2달 만에 1위 후보까지 올랐는데 기분이 어때요?
<laughs> 우선 이 자리에 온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정말 저 점핑보아 팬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도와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아이고, 착해요.
네, <laughs>
하겠습니다.
자, SBS 인기가요 이번 주에는 어느 팀이 1위를 차지할지 1위 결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요.
VTR 스타트!
스타트!
네, 1차 사전 집계입니다. 2차 심사위원단과 리서치 집계입니다. 인포샵 현장 집계입니다. 마지막으로 ARS 집계입니다. 최종 결과!
11월 둘째 주 생방송 SBS 인기가요 영예 1위 곡은 핑클 축하합니다.
핑클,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3주 만에 드디어 해냈어요.